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장자 제33편 자편입니다. 천하 제5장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본으로 위정하고 이 물로 위조하고 이 유적으로 위불족하야 담년도겨 신명으로 거하니 고지도술의 유제 어시자 은을 관융과 노담이 문기풍이열지하니라. 건지이상 무유하고 주지 태일하야 이 유약겸하로 위표하고 이공허하야 불회 만물로 위실하니라. 네. 이 본으로지요, 만물의 근본을 아주 정묘하다고 여기며, 또 그 만물은 조잡하다고 생각을 하여 그런 조잡한 만물은 아무리 쌓아도 아무리 축적을 해도 충분하지가 않고 부족하다고 하여 담담한 모습, 담담하게 홀로 신명과 함께 그하니 머문다고 하니, 옛날에 도술이 여기에 도술, 그런 옛날 도술 그 중에 이러한 학문이 여기에 있었다. 그래서 간융과 노담이 그러한 학풍을 듣고서 기뻐하였다 하니라. 그들은 상무와 또 상유의 세계를 갖다가 건립을 하고 또 태일을 세계의 주제를 삼아서 세계를 주제자로 생각해서 유약함과 겸하를 갖다가 밖으로 처신하는 그 원리로 삼고, 자기의 마음을 공허하게 했네요. 마음을 비워서 만물을 훼손하지 않는다. 만물을 해치지 않는 것을, 그것을 진실로 삼았느니라. 관유는 왈호대 재기 묵으면 형물이 자저하야 기동이 약수하며 기정이 약경하며 기응이 약향하야 홀호양망하며 적호약청하나니 동언자 화요 득언자 실이라 미상선인이요 이상수인한데 노담은 왈호대 지기웅하고 수기자함에 위천하계에 지기백하고 수기욕함에 위천하곡이라 하며 인계치선 여든 기독 치우하야 왈수천하지구라 하니라. 관윤이네요. 관윤이 말하기를 자기에게 거처함이 없다, 집착하지 않으면은 형체가 있는 물이네요. 만물이 저절로 드러날 저자지요. 그래서 저절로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그 움직임은 물과 같아서 모든 사물에 스며들고 또 그 고요할 정이네요. 그 고요함은 거울과 같아서 만물을 있는 그대로 비추고 또 그 응대함, 그 반응입니다. 그리고 울릴 향입니다. 그래서 그 반응은 메아리와 같이 돌아 울려서 나에게 미치게 되네요. 그러면서도 홀자는 흐릿하여 잘 보이지 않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서 흐릿하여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존재가 존재하지 않는 것 같네요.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고 고요할 적입니다. 고요하며 맑은 샘물과 같이 고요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것 갱지에, 이 같은 갱지에 동화하게 되지면은 화합할 수가 있을 것이요. 또 그러한 것을 자기 것으로 얻으려고 하면, 차지하려고 하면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일찍이 뭐 한 적이 없네요. 미상은 일찍이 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남보다 앞선 적이 일찍이 없었고 늘 항상 다른 사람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노담은 말하기입니다. 말하기를 수컷 웅자지요. 수컷, 그 지금으로 치면 남성, 그 수컷의 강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약 이제 암컷 자네요. 암컷, 그 암컷의 여성적인 것의 유약함을 알아서 딱 그것을 지키게 되지면은 만물이 모여드는 천하의 계곡이 되며, 그리고 흰백자는 청결하지요. 결백하고 맑고 깨끗하고, 그래서 그 청백의 맑고 깨끗함을 알고서 그 치욕, 욕될 욕자입니다. 더러울 욕자입니다. 그 더러움을 지키게 되지면은 천하가 천하의 모든 꼴짜기가 된다라고 하였으며, 사람들이 모두 앞으로 먼저 나아간다는 얘기죠. 취할 지자는 나아갈 지자와 뜻을 같이 합니다. 나아가면은 자기는 홀로 뒤로 쳐져서 뒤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리고는 말하기를 천하의 모든 그 때구자 더럽다는 얘기죠. 그 때를 내 몸에 뒤집어 쓴다라고 하니라. 그 때는 천하의 모든 더러운 오욕이지요. 그것을 나 홀로 뒤집어 쓴다라고 하였습니다. 인계 치실여든 기독 치허하야 무장야 고로 유여라. 귀연이 유여하니라. 기행신야에 서의불비하며 무의야에 소교하나니 인계구복이여든 기독정곡 곡전하야 왈구면어 구면어 구라하야 이심위근하고 이약위기하야 왈견즉 회의요 예적 좌의라하야 상관용어물하고 불삭의인하니 가위지극이로다. 관윤노담하여 고지박대 진인제 인전의 귀 사람들이 모두 충족한다, 채운다, 실하다. 그래서 무엇을 충족하게 채울 것을 추구할 때 자기 홀로는, 자기는 홀로 유독 그 비우는 것, 공허함을 추구를 하여 실제 이익, 실리를 갖다가 저장하는 일이 없었다. 그러한 까닭에 도리어 여유가 있었고, 여유가 있는지라 그 높이 솟을 귀자입니다. 그 큐도 됩니다. 그래서 높이 솟은 산처럼 넉넉함 있었네요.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게 자기 자신을 움직일 때, 자기 자신의 몸을 움직일 때 천천히 서자지요. 천천히 움직여서 그 쓸데없이 자신의 그 정기를 낭비하지 않고 또 무위했네요. 아무것도 만들질 않았네. 자기 하지 않으면서 그 기교를 부리는 행동을 비웃을 소, 비웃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두 모두 행복을 구하는데, 사람들은 모두 행복을 구하는데 자기는 홀로 몸을 굽혀서 온전함을 얻는다. 온전함을 얻는데. 그리하여 노담이 말합니다. 노담이 말하기를 어떻게든지 허물 구자입니다. 허물을 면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거야 그 깊은 심자 뿌리건 깊은 근본을, 깊은 것을 근본으로 삼고, 깊음으로써 근본을 삼고, 또 간략함으로써 간략함을 가지고 그 행동의 배리를 삼는다. 행동의 기준으로 삼아서 견고하게 되지면은 부서지게 되죠. 훼손되게 되고, 또 날카롭게 예자입니다. 날카로우면은 꺾여져서 무뎌지게 된다라고 하여 언제나 늘 그 사물에 관용하네요. 너그럽게 마주해서 너그럽게 마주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깎을 삭자입니다. 삭지를 않는다. 모질게 대하지를 않으니 깎아내리는 일을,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뭐 대하지를 않으니 그 궁극함에 도달하였다고 이럴만하다. 이럴만하다. 관윤과 노담이여, 관윤과 노담이여, 옛날에 넓고 큰, 넓을 바 큰데 넓고 큰 진인 참된 사람입니다. 도를 통한 사람, 참된 진인이라 할 것이다.